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해 첫 월요일에 보내드리는 KBFD 뉴스입니다. 네, 2016년 새해를 맞아 새 출발 다짐하신 분들 많으시죠? 오늘 시무식을 열고 새해 더 큰 도약과 발전을 기원한 한인들을 만나봤습니다. 정상훈 기자입니다.
2016년 새해를 맞아 한인사회 곳곳에서 시무식을 개최하고 새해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호놀룰루 총영사관을 비롯한 한인단체와 은행 등은 새로운 각오와 함께 희망찬 새 출발을 다짐했습니다. 백기엽 총영사는 한인사회를 위해 민원 업무 서비스를 더욱 강화하고 한미동맹의 첨병 역할을 수행하는 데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올해에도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우리 동포 여러분들 행복하실 수 있도록 여러 방면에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또 모국에서 올해부터는 오시는 관광객들 숫자가 늘어나실 것 같은데요. 이분들 안전하게 하와이를 재밌게 다녀가실 수 있도록 만전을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와이 최대의 한인 슈퍼마켓인 팔라마 마켓은 새해를 맞아 품질 좋은 상품과 서비스로 고객을 맞겠다는 계획입니다.
2016년에는 저희 팔라마가 오픈한 지 39년 되는 해를 맞이하는데요. 지금까지 애용해 주셔서 다들 너무 감사드리고 올 한 해도 더욱 알차고 좋은 물건들로 손님들께 찾아가겠습니다.
하와이 유일의 한인은행인 오하나 퍼시픽 뱅크도 시무식을 갖고 올해도 고객 중심의 경영으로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는 방침입니다.
2016년 이제 새해에는 저희 은행이 이제 좀 더 건실하게 좀 더 이제 큰 성장을 할 걸로 예상이 되는데요. 그래서 새로운 프로젝트들도 있고 특히 저희가 모기지 상품을 이제 새로 마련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것이 많이 활성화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재주와 출세의 상징인 붉은 원숭이의 해를 맞아 한인사회는 다사다난했던 지난해를 뒤로하고 새로운 다짐과 소망으로 도약의 기운이 가득한 한 해가 되길 기원했습니다. KBFD 뉴스 정상훈입니다.